텍사스 레인저스가 시애틀을 상대로 칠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이 팔 연패 사슬을 끊었어요.
음. 드디어 끊었어요.
네, 경기 시작하자마자 이 추신수 선수가 이 벼락 같은, 네.
네. 네. 초구 노리고 있다가 홈런 바로 쳤고요. 오 타수 일 안타이긴 하지만 어쨌든 십칠 호 홈런.
음.
지금 이대로라면은 이십칠 홈런 페이스입니다. 아,
야.
연속 홈런, 아, 연속 안타 기록도 계속 가는 거 아니에요, 요즘?
백이십. 네. 연속 안타 기록도 계속
네, 계속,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
어, 하나씩은 치지만,
이어가고 있고.
네, 네.
네.
하나씩이지만, 예.
그런데 이제 개인 통산 최다 홈런을 올 시즌에는 경신할 수 있을 것인가? 이게 화제죠.
음. 그렇습니다.
네.
사실은 지난해에도 이제 전반기 때 정말 뜨거운 활약으로 올스타까지 출전을 했을 때, 야, 오늘, 올해 이거는 삼십 홈런 각이다.
네. 올해는 백 퍼센트 넘는다. 네.
아, 그리고 진짜 뭐 다, 다들 그 얘기했잖아요.
음.
삼십 홈런 각이다, 올해는.
음.
그런 얘기를 했는데, 어떻게 또 스물한 개에서 또 그렇게 끝나나?
네.
음.
후반기 세 개 쳤잖아, 세 개.
네.
네, 네.
네네.
그러니까 그렇죠, 뭐.
진짜 되게 아쉬웠던 모습인데, 올 시즌에는 좀 달라진 모습이에요.
음.
후반기에도 좀 계속해서 꾸준한 성적이 나오고 있는 느낌인데.
음. 후반기 초반에는 지난 시즌에도 잘했어요.
음, 아.
네. 팔월, 구월이 부진했죠. 네.
그러니까 추신수 선수가 원래는 이제 구월의 사나이라고 불릴 만큼 구월에 참 강한 모습이었잖아요.
음. 네. 음.
근데 지난해에는 좀, 어, 구월, 팔월 이때부터 좀 컨디션이 한 개?
팔, 구월 홈런 몇 개인 줄 알아요? 한 개. 아.
아, 좀 컨디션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었죠.
네. 음.
음.
올해는 체력 관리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진짜 추신수는 저 뭐 트레이드 루머도 없더만.
나 이거
음.
어, 없어요.
없더라고요. 그러게.
네.
네, 없습니다. 아직까지 좀 들려오고 있지 않은데, 이 들려와도 이제 텍사스 지역 그 언론 있잖아요.
음. 네.
<laughs> 지역 언론에서 그러니까 추신수는 뭐 리더십이 뛰어나고 뭐 이
댈러스 포트워스 뭐 이런 데지. 네.
왜,
출루율 좋고
타격으로 할 수 있고, 네, 네.
왜 그런 줄 알아? 팔려고 그러는 거야, 자꾸.
팔고 싶어서.
팔고 싶어서.
아, 그렇습니다.
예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다른 팀에서는 아직까지 좀 트레이드 루머가 나오고 있진 않은 그런 상황이고, 지금 텍사스 레인저스가 한 육십 경기 정도 시즌 남았는데 이 뭐 열 경기마다 홈런 한 개씩만 때려내도, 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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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스물세 개니까, 네. 신기록은 신기록이죠. 네. 스물두 개가 최고 기록이잖아요, 개인.
아, 그렇습니다.
네.
그렇습니다. 추신수 선수가 나이가 지금 천구백팔십이 년이니까 이 고령의 나이에, 이 베테랑의 나이에도
뭘 또 고령. 아, 나 정말 그런 말 하지 마. 고령이라니. 팔십이 년이 팔팔하지. 이 사람이 지금.
아, 메이저리거로서.
아, 정말. 아, 그런데 한국에 있는 동기들 봐봐요.
<laughs> 네, 맞아요, 맞아.
솔직히 뭐 이대호, 정근우, 김태균 솔직히 다 맛이 갔잖아.
그쵸.
어?
오승환 선수도 아프잖아요.
완전히 맛이 갔잖아요. 근데 추신수
네, 네.
네.
정말 잘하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추신수 선수가 지금 십칠 호 홈런을 때려냈는데 이대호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에서 때려낸 홈런보다 메이저리그에서 또 많이 치고
네.
음.
네.
있으니까, 야, 진짜 추신수 선수가 이 노익장 대단하다, 뭐 이런 생각이 좀 계속 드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어쨌든 이제 추신수 선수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일 대 영 리드를 잡아주니까 텍사스 선수들도 으쌰으쌰 힘을 많이 냈어요.
특히 추신수 선수를 많이 따르는 오도어 선수.
오른팔. 네.
네, 오늘도 삼 안타 쳤고요. 홈런 두 개 쳤습니다. 아, 그러면서 타율도 어느새 이 할을 넘어섰죠.
네, 네.
네.
그렇습니다. 네. 김준호님, 가운데 분 너무 구작, 구박하지 마세요, 손님. 이렇게 얘기하셨는데.
여기 와보세요.
<laughs>
어떻게 되나.
<laughs> 매를 건다는 얘기가 있죠.
아.
네, 약간 좀 그런 느낌인 것 같고.
네. 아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, 갑자기 또 필이 오네.
어, 오, 네.
또 요즘 이제 탬파베이가 좀 주저앉아서 기분이 좀
어떤 필? 네.
음.
우울하긴 한데,
네네.
네.
에, 에, 제가 보기에는 추신수 스물다섯 개 칩니다 올해. 예,
오.
오.
스물다섯 개. 미니멈 스물다섯 개.
오.
스물다섯 개?
예, 스물다섯 개를.
스물다섯 개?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추신수 선수가 올 시즌에 커리어 하이 경신은 물론
네.
네.
스물다섯 개까지 또 때려낸다.
네.
손건영 위원의 또 예상 한번 또 믿어보시고 좋았을 것 같고, 이 오도어 선수가 진짜 행동대장이잖아요.
그럼 진짜 대단한 거죠. 네. 음. 음.
군기 반장이자 행동대장인데 최근에 진짜 이 좀 좋지 못한 성적 때문에 이 라커룸에서도 좀 어깨를 못 펴고 다녔어요.
네. 네.
일기에서도 나왔잖아요.
그리고 추신 선수한테 맨날 이렇게 찡찡거리고 그랬었는데.
왜 감독이 나 안 써주는지 모르겠다. 타격감 잡는데 어려움을 겪다.
네.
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.
근데 추신수가 네가 잘하면 된다고 했잖아요. 잘하고 있네. 네.
그 일기 나오고 난 이후에 바로 지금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맞아요.
오, 야, 진짜 추신수의
네. 말 잘 듣네.
난 근데 그거 저 그 이영미 기자 뭐 개인적으로 안
리더십.
네.
믿으면 저거 좀 바꿨으면 좋겠어.
네.
일기는 매일 뭐 매일 쓰는 게 일기지 뭐 어쩌다 한번 그냥 하루 추신수의 생각.
그럼 뭘로 바꿀까요? 추신, 아, 오, 괜찮은데?
예, 뭐 하면 되잖아.
괜찮은데?
어, 예, 예,
추신수 다이어리 뭐 이런 거.
텍사스에서 온 편지.
예.
<laughs> 이런 거 좋은데?
그렇지.
네, 하긴 일기는 맨날 써야 일기인데 맞네요.
예. 그럼.
아, 어떻게 생각해보니까 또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.
음.
음, 그때 이제 오도어 선수가 아, 이게 좀 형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 저 요즘에 컨디션 좋을 때도 감독이 안 써주니까 잡기 힘듭니다.
음.
이 타격감 잡기 힘듭니다.
음.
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추신수 선수가 딱 도어야, 네가 경기장에서 자신을 증명해야지 감독이 너를 쓰는 거지, 이런 식으로 딱 일침을 하셨잖아요.
음. 그래서 말 잘 듣는다고.
그렇습니다.
네.
오,
아니, 오- 오도 뭐 그 정도 많이 쓰는 거지.
네.
그럼요.
지금 이 할도 넘었네 이제. 예,
네.
원래 근데 이렇게 부진한 선수들이 염치가 없어요.
예.
<laughs>
음.
강정호도 그렇고.
우리, 우리도 알죠. 우리 클린트 정호 선수도 그렇잖아요.
네. 그 자기 일할 치면서 꼭 그러더라고. 예전에 한 가닥 했던 선수들은 다 그래.
<laughs> 또 게다가 오도어 선수도 또 장기 계약도 맺어놨으니까 좀 그런, 그런, 어, 여파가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네. 음.
아, 이효루님, 저 이효루 아르마님, 뭐 이순신 장군께서는 난중일기를 매일 쓰지 않았다는데, <laughs> 아니 그럼 전쟁통에 어떻게 매일 써?
네.
<laughs> 예?
<laughs>
그 전쟁에 이거 쓰신 것도 참나 신기해.
아, 하긴 그건 그래요.
예?
하긴 그건 그래요.
예. 나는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연기를 하려고 그러지?
장군님 뭐 하십니까? 어, 일기 써 이러면 되잖아.
예?
<laughs> 일기 써 그러면 안 되잖아.
왜 이래?
오늘 이상한 유튜브 많이 봐서 그래요.
어, 연, 연기력도 떨어지면서 왜 이러는 거야
<laughs>
<laughs> 아,
지금?
그거
예?
그렇습니다.
해보세요.
뭐요?
예?
피지컬 갤러리.
아, 그걸 여기서 얘기하면
어,
한번 해봐.
어떡해. 아, 아시는 분들도 얼마 없을
야, 정말.
네.
예.
텐데. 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이제 팔 연패를 끊어냈고, 이 텍사스 레인저스가 일단 뭐 달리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지만 어쨌든 분위기는 좀 약간 좀 반전을 시킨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
음.
음.
오늘 하루 이겼다고 뭘 반전이야. 이 팔, 팔연패라서 뭐, 아,
내일 경기도 봐야 되겠죠? 근데 내일 이제 마이너 선수 나오니까 또 다시 좀 분위기 이어가면 좋지 않을까요?
근데 이제 이제 가망성이 없어서.
멀었어요. 아, 힘들어요. 예, 거의 없다고 봐야 돼.
아,
어,
예.
음, 음.
가망이 없다.
네.
아니 지금 샌프란시스코 미친 듯 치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
그렇죠.
그렇죠.
지금.
네.
예.
네네네, 맞습니다.